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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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루이지맨션 삼
삼
또 할 겁니다.
십칠 부
십칠 부.
알겠습니다. 자, 저는 십육 부에서 피트니스인가 뭐 그 멋이 거의 가가지고 했어요. 근데 걔
나 아직도 피트니스인데요.
근데 걔 몸, 몸, 몸자랑 너무 하는 것 같아.
이거 너무해. 나 다음 거 알아줬습니까?
이거 뭐냐? 갑자기 왜 이러냐? 나가보자. 에? 예!
오빠 당겨.
이거 다 앨리스인가 엘리자베스인가 뭐 머시기.
<laughs> 엘리자베스 뭔데?
영국에 있는 삼 세 여왕이야.
세 살 여왕.
삼 세.
알았어. 근데 왜 꼭, 왜, 왜 꼭 나, 왕,
사, 그게 왕족, 왕족 나이라고 해서 뭐 몇 세를 그 뭐라고 해. 그 왕족의 나이. 예를 들어서 에드워즈 뭐 그런, 그런 거. 에,
에드워드 삼 세 그런 거?
에드워드가 그 왕자 이름이야. 앨리스가 나오더니 엘리자베스가 나오고 엘리자베스가 나오더니 에드워드가 나오고 왜 갑자기 왕족 얘기야. 십사 가볼까나?
아우 예.
아! 잠깐만.
아, 또 그 고양이야.
잠깐, 너는 잠깐, 너 어디서 봤다? 어? 내 이놈 너 또 십팔, 팔 층에서 봤던 놈이잖아. 또 먹냐? 이 이런 나쁜 놈 같으니라고. 유랑하지? 맞아, 고양이는 개한테 최고지. 유랑아지야 물어버려. 물으라고. 고백한 거냐? 물으라고 이 녀석아.
근데 고양이가 나쁘고 강아지가 착한 거야.
맞네. 내 이놈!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자면,
왼쪽이 있어?
이거 갈 수 있잖아, 우리.
야, 저기 다크라이트로 하면 돼. 다크라이트. 야, 유랑아지 따라가면 된다.
유랑아지가 길 알고 있어, 봤어. 이거 안 왔는데? 아, 저기 벽으로 갔으니까 없겠지.
그럼 여기로 갔나?
여기로.
여기 갔대. 저 유랑아지 어딨어? 아, 잠깐만, 발자국, 발자국이 여기 있다.
유랑아지 저기 안에 있어.
불 비춰! 아, 왜 안 비춰져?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
어디가? 헬스장으로 갔어. 헬스장.
이리 가자.
헬스장으로 갔어. 나 꼈어. 나 꼈어 갑자기. 아, 됐다.
나 알아, 어디 있는지. 이번엔 내가 자, 이번엔 내가 해볼래.
어, 샌드, 샌드백 안쪽으로.
허이! 여기 있다! 이 녀석.
어, 올라갔어?
올라갔다라.
뭐야? 유령이 불렀어.
아씨, 대난리다. 누구 또 모자 썼어? 얘 앵그리도 지팔피네. 짓눌리네 얘도. 마지막! 끝이야? 됐다. 넌 날 못 막아. 근데 넌 막을 수 있다. 이 녀석이!
누구?
고양이, 고양이는 우리를 막을 수 있어. 고양이 어디 갔어?
그렇지만 우리를 막을 수는 없어. 여, 여기 방금 발자국, 발자국.
저 이쪽, 이쪽에 있어. 애기를 잡았다가 아니라 또 놓쳤다.
오른쪽으로 가.
이 녀석! 어딨어? 벽으로 올라갔어. 오, 여기 위에 있다. 비켜. 됐다. 으아! 역시나 똑같이 이래.
형아 뒤돌고 있어. 내가, 내가 잡을게.
네가 날 믿, 내가, 네가 걔를 보고 있어서 안 돼. 쟤가 나한테 왔을 때 얼굴 드러낼 때 할. 예! 오케이! 꼬리끄댕이 또 하나 먹었고. 아! 십이 층 비치 레스토랑 플로, 비치 레스토랑, 비치 레스토랑 플로어로 갔다고?
그 바다.
그거 참 혼란스럽구만. 십이 층 비치 레스토랑 플로어.
비치 레스토랑 불러와.
근데 이거 층마다 다 끝말에 레스, 그 플로어가 있더라. 얘랑 놀아보자. 오랜만에. 오랜만에 얘랑 놀자.
얘 놀아주자.
불 비추면 뭐 안 되네.
응, 넘어갔어.
먼저 갔냐? 다 왔나봐.
가자.
우리 여기 다 얻었나?
아니, 하나. 골드인가? 아, 골드 얻었나?
골, 아니, 골드 못 얻었어.
아, 골드지.
나 까먹었어 그거.
하이퍼 석상.
나 잡, 이거 그거야.
여기 있다.
그 실버. 아니, 오리지널 스켈레톤. 고양이 이쪽으로 갔어.
여기서 유령아지 튀어나온다.
아! 네가 왜 폭포에서 나오냐고. 강아지는 물 싫어하는데.
그건 고양이 아님? 그 이야기에서도 강아지가 그 수영하잖아.
몰라, 강아
그러니까 가, 강아지가 좋아한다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밖에 갔냐?
쥐가 있는데 쥐?
밖에 있나?
저기 몇 원 있어.
네! 나로스? 야, 뱀까지 있어.
이상해. 여기 이상해졌어.
뱀까지 있어. 이놈! 고양이 내놔. 일단 고양이를 찾자. 아우! 뱀. 네 이놈! 됐나? 됐다.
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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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야, 이 폭탄 뭐임?
아우!
바다에 던져버려라! 잘 가라.
아우, 진짜 얘네들 자꾸 나 물어. 어딨어, 고양이? 여기 있다! 오케이! 아!
형아 미끼, 형아 미끼로 쓸게.
저 엄청나게 소심하다. 우리가 가까이 있으면.
야, 너 나 무시하냐?
유령아지도 지금 무서워하고 있는데?
내가 할게, 이번엔.
할 수 있어! 요놈! 뱉어내라고! 엘비 버튼 내라!
맞아! 빨리 나, 내 녀석.
마지막 하나 남았다.
이제야 그냥 고양이가 됐네.
이 녀석! 또 어디를 가려고?
또 다시 꼬랑지를 내놓으라고. 저 꼬랑지, 저 꼬랑지.
쟤 따라가야 돼.
저, 저 탐스러운 꼬랑지 빨리 내놓아야 돼.
밑에 층?
유령아리 따라서.
야, 매직 플로어로 갔다고? 매직 플...
야, 매직 플로어로 갔다고?
뭐?
뭐?
더 밑층으로 갔다고? 팔... 그 몇...
너 위층으로 가면 팔 층, 아니, 십이 층, 아니, 십일 층.
팔 부... 구 부 때는 그냥 가... 구 부 때는 한 층만 내려가고 두 번 가, 그대로 있더니. 여기 하이퍼 싹싹 한 번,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이거 보는 맛 너무 좋아. 근데 장난칠 때가 아니지.
아니, 우리 유튜브, 우리 유튜브 찍어야지.
장난칠 때가 아니지.
매직 플로어로 출발. 매직 플로어.
매직 플로어.
너는 어딨냐? 여기 있지.
매직 플로어.
아니 근데 제가 매직 플로어 있으면은 쟤 더 강해지는, 쟤 더 강해지는 거 아니냐고. 매직 플로어는 마법 공간인데 그 세, 세 자매 없어졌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깍! 엘베, 엘리베이터 왜 이래?
여기 있다.
엘리베이터 유령이? 미쳤나? 너도 잡아주마. 엘리베이터 속에서 유령 싸움? 장난해? 장난 하냐고! 이 녀석아! 엘, 엘리베이터 고쳐놔. 됐냐? 또 고양이 녀석 또 저주를 걸었어.
눌렀, 눌렀지?
응.
됐다.
문 열렸다.
이제 열린다.
아이, 왜 이제 출발한 거야?
아, 이제 출발한 거야?
됐다.
됐다.
매직 플로어. 여기로 갔나? 얘 바로 이 층으로 갔으니까 발자국은 없을 듯한데. 어, 유령가지 따라가. 유령가지, 유령가지가 그 힌트야.
여기다,
너 어디 가니? 너 또 뭐 먹니? 오잉? 어디 갔어? 여기서 우회전. 아이, 여기로 갔다.
여기로 왔다.
모자가 움직인다. 네 이놈! 에루로! 내가 썼어.
나도 쓰고 싶어.
고양이다. 잡아!
아, 왼쪽 방으로 갔어.
이런.
아, 오른쪽 방으로 갔어. 기다려, 기다려.
딱 봐도 저기 있어. 저 위에 있어. 딱 봐도. 저거 없었잖아. 그 몇 부였지?
아, 맞아.
십사 부였나? 그 머시기.
십일, 십, 십, 십사 분은 그때
몰라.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아르타 박사에게 물어보자. 모를 땐 아르타, 아르타 박사에게 물어보라 했어.
누가? 우리, 우리 웃기게 하자.
마술을 보여다. 잠깐만. 이거다! 이거라는 거다. 같이 하는 거 같은데 이거?
자, 기다려봐. 일단 해봐. 여, 여기에도 없습니다.
네 이놈!
근데 여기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있습니다.
근데 사라졌다. 일단 우리 빵점 받는 거 아님?
여보세요, 형, 형님.
왜?
그런데 여기에서 둘 다 열었을 때 같이 있으면, 둘 다 있으면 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나, 둘, 셋.
네 이놈!
이럴 줄 알았다.
아!
고양, 고양이가 커진 마술.
갑자기 태두가 됐어. 태두.
고양이가 대두가 됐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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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꼼수가 있어. 아, 폭탄 폭탄. 얘 꼼수가 있어서 그래. 얘가 내 내가 뒤돌았을 때 딱 내가 뒤돌았을 때 또 뒤로 다 뒤로 가가지고 그 불에 비쳐. 그러니까 내 앞에 서 있어. 마무리는 내가 가 내가 한다. 고양아, 제발 십사 층 엘비 버튼 내놔라.
사라져! 사라져라!
우악! 이번에는 그냥 통째로 사, 삼켰네. 오케이. 유랑같이 저거 좀 잡아줘.
유랑강아지가 먹는 건 아니겠지?
아, 안 먹네. 그 나보고 잡으라는 건가?
아, 이번엔 내가 할래.
알았어. 그 니, 니가 얻으면은 나를 반대로 되네, 행동이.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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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가 얻어줬잖아.
응.
간다! 뭐 형아가 얻은 거는데.
뭐지?
뭐지? <laughs> 여, 여,
역시 매직, 역, 역시 그 매직, 매직 플로어인가?
역시 진짜 매직 플로어네.
빨리 엘베로 가자. 자, 왔습니다.
자, 순간이동했습니다.
순간이동. 근데 종이, 근데 종이가 어디 가고, 가보고 싶다고 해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 안 갈래, 안 갈래, 그냥.
아, 진짜! 나 속이려던 꼼수였냐?
내가 바로 그 고양이, 아이.
니가 고양이였다고?
아니?
내 이놈 잡아라.
이, 이거 카드 가지고 와. 카드 가져.
또 다른 고양이 나오는 거 아니지, 설마? 이미 고양이 잡았으니까 없겠지. 오예. 오, 이제 한 층밖에, 엘리베이터 한, 한 개밖에 안 남았어. 과연, 과연
십사 층 뛸 줄 알아?
십사 층? 아니. 보스 깨는 방법 아는데 깨는 방법 몰라. 지금 몇 부지? 십칠 분가?
음, 십칠 부.
그 십팔 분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럼 모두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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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부 기대.
기대 기대.
네.